안녕하세요. 머리하는숑이입니다. 오늘도 쉽고 예쁘게 셀프 헤어 한번 해볼게요. 머리 반으로 나눠주시면 되고요. 위에 머리 딸려오지 않도록 집게핀으로 고정해 둘게요. 밑에 머리 그대로 손으로 빗질한 후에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살짝 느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위에 머리 그대로 내려서 손으로 빗질 해주신 후에 하나로 모아서 밑에 머리 공간 사이에 머리 그대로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한 번씩 손으로 쓸어 주셔야지 엉킨 머리가 내려오면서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위쪽 이 머리끈 묶은 부분을 두 번 정도 돌려줄게요. 이 공간 사이에 손가락 두 개 정도 넣어서 밑에 남은 머리 그대로 잡아서 반만 빼줄게요. 빼준 머리 느슨하지 않게 잡아당겨서 느슨하지 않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당겨주는 것만으로도 짱짱하게 머리가 돼요. 이제 남은 머리는 전체 밑으로 내려줄게요. 머리끈 안 보이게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이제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주시면 되는데, 이때 층지 머리는 비틀면서 돌려주세요. 느슨하지 않게 당기면서 천천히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끝머리 손으로 밑에서 잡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때 고정하는 방법은 편한 방법으로 해주셔도 돼요. 실핀 편하시면 실핀으로 해주셔도 되고, 저는 고무줄로 이용해서 편하게 묶고 머리 내려서 고무줄 가려줬어요. 머리 조금씩 빼주시면 되는데 반으로 묶은 상태라서 머리가 잘 빠져요. 첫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머리 반으로 나눈 상태에서 밑에 머리만 묶으면서 반만 빼줄게요. 이렇게 남은 머리가 길다면 모양 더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처리하기 쉽게 끝머리를 최대한 짧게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만들려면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모양 만들기 쉽게 이렇게 짧게 최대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돼요. 위에 머리 그대로 내려서 가운데 공간 사이에 공간 만들어서 공간 사이 머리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빼준 머리 한 번씩 쓸어주시면 되고요. 밑에 머리 반 나눠줄게요. 위쪽으로 그대로 가져가 주시는 거예요. 살짝 느슨하게 잡아서 끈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시는 거예요. 잡아당겨 주실 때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당겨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 번이나 두 번, 세 번까지 묶어주셔도 돼요. 그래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남은 끝머리를 최대한 짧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잡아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실핀 없이도 고정이 잘 되겠죠. 남은 머리 안쪽으로 넣어 주신 다음에 삐져나올 것 같으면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
이제 번이 너무 큰 것 같으면 위에 머리 조금씩 빼주시면 번이 사이즈가 조금 줄어들어요. 그래서 두 번째 머리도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머리 반 나눈 상태에서 밑에 머리만 머리끈으로 묶어줄게요. 위에 머리 그대로 내려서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밑에 머리 공간 사이에 머리 그대로 잡아서 완전히 빼줄게요. 한 번씩 손으로 쓸어주시면 되고요. 느슨하지 않게 위에 머리 최대한 당겨주시면 돼요. 밑에 있는 머리 반 나눠서 그대로 위로 올려줄게요. 살짝 느슨하게 잡아서 머리끈 사이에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밑에 머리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밑에 머리도 반 나눠서 위로 가져가 주는 거예요. 위로 가져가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잡아서 그대로 남은 머리 빼서 완전히 빼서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밑에 만들어 놓은 번 머리 조금씩 벌려줄게요. 물론 나중에 벌려주셔도 돼요. 저는 맨 밑에 처음 만들어 놓은 번 사이에 머리 넣어서 빼줄 거라서 그 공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 사이 넣어서 남은 머리 넣어서 빼줄게요. 이렇게 넣는 이유는 머리끈이 보여요. 그래서 머리끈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밑에 머리 공간 사이 넣어준 거고요. 남은 머리 그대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머리가 길다면 이렇게 반만 빼주셔도 되고 완전히 빼주셔도 돼요. 그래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요. 머리 그대로 올려줄게요. 전 남은 머리 옆으로 빼줄게요. 근데 안쪽으로 숨겨주셔도 돼요. 머리 벌려주신 후에 맨 위쪽 머리만 잡아서 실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머리 숱 많으신 분들은 머리 두껍지 않게 펼쳐주신 후에 이제 고정해 주시면 고정이 잘 돼요. 그래서 위에 부분만 이렇게 고정해 줄게요. 근데 양쪽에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실핀은 하나든 두 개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단단하게만 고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남은 머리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돼요. 세 번째 머리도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올림머리 해봤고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